부탁할.
이 새롭게 탄생하리.
수호신의 축. 하! 하! 참여하라. 아이! 수. 신의 축복이야.
이리 와! 미안하지만 여기서 낭비할 시간 없어. 내 앞길을 막지 마! 먼지가 되라!
계약의 종결.
업무 보고서나 써야겠네.
인력, 혀, 굴복하지 않아.
수호신의 축복, 파랑새여, 구원을 내려주길. 아이, 야! 정화의 주소서. 아이,
그럼요. 이거 약해 빠졌어.
임페라토르의 이름으로.
그럼 여기서 잠깐 놀아줄까? 먼지가 되라! 효율이 부탁할게. 내 앞길을 막지 마! 끝이다.
나만의 약속.
퇴근이야.
인력, 은하의 조율.
수호신의 축복, 다 빛나는 결정이여. 축복을 내려주길. 아이! 정화의 주소서.
씻어줄게.
신의 축복이야.
부탁 한꺼번에 덤벼. 곧 퇴근 시간이거든. 이리 와! 내 앞길을 막지 마! 먼지가 되라! 괜히 시간
계약의 종결.
버렸네.
인력, 굴복하지 않아.
수호신의 축복. 하! 하! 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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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핫! 하이, 수.
약해 빠졌어.
신의 축복이야.
부탁할게. 그럼 여기서 잠깐 놀아줄까? 이리 와! 먼지가 되라! 내 앞길을 막지 마!
나만의 약속.